10월 26일 맥체인 성경읽기 열왕기하 7장 시편 119편 25절부터 48절, 다니엘 11장, 디모데전서 4장입니다. 오늘은 시편 119편 말씀 우리 보고 기도하십시다. 시편 119편은 알파벳 순서로 된 시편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1절부터 8절까지가 한 연이에요. 시편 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시편 22편이 알파벳 순서대로 쫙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176절까지 있는데 오늘은 둘째 부분인 4편부터 6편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시편 119편 25절부터 48절까지 그러니까 4편, 5편, 6편 이제 세 연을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연이 이제 25절부터 32절까지인데 고난 중에 말씀을 붙든다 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25절 보시면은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이 지금 시인의 지금 이 성도가 고백하기를 내 영혼이 진토에, 흙에, 무덤에 붙어 있는 것 같다. 이제 그렇게 고백을 하죠. 이 진토라고 하는 게 흙이고 땅이고 이제 무덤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건데 거기에 지금 거의 붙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덤 가까이 와 있는 것 같이 아주 죽을 것 같은 괴로운 상황, 그런 표현이기도 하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진짜 땅에 엎드려져서 기도하는 그런 이제 표현이기도 하죠. 내 영혼이, 내 마음이 진토에 아주 붙었어요. 죽을 지경에. 그래서 이제 기도로 이제 하나님께 아뢰죠. 26절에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주님께 이제 기도를 하는 것, 자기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거죠. 왜 이렇게 죽을 지경이 되었는지, 자기 마음, 상황 이런 걸 주님께 아뢰는 거죠. 내가 지금 과연 어떻게 하고 있는가, 주님께 행위를 아뢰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아뢰는데 보니까 28절에 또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굉장히 눌리고 있는 거죠. 뭔지 모르게 이런저런 막 눌리는 거예요. 그걸 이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은 그 이유를 알 수도 있고, 지금 내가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애들 때문에, 뭐 돈 문제 때문에, 누구 문제 때문에 등등 이제 눌릴 수가 있죠. 그런 것들이 떠오를 때도, 어떤 때는 뭐 이유를 잘 모를 때도 있어요. 왜 이렇게 눌리는지 괜히 막 눌리는 그런 때가 있죠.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아버릴 것 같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행위를 아뢰고 이 괴로움 가운데 기도를 하고 돌아보고 그렇게 하다 보면 성령께서 이제 또 깨닫게 하시죠. 왜 그렇게 되는지. 근데 이제 깨닫기를 29절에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요. 뭔가 하나님 보시기에 좀 거짓된, 옳지 않은 뭔가를 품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뭐 그런 어떤 선택과 그런 삶을, 행동들을 하고 있었을 수 있죠. 한두 개 행동이 아니고 어떤 그런 선택과 그런 어떤 삶의 패턴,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괴로워서 막 눌리고 막 진토에 붙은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돌아보면서 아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된 거죠. 아, 이런 것들이 주님 보시기에 좋지 않았구나. 이런 거짓된 것을 떠나게 해달라는 이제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 회개하고 자기의 거짓된 모든 것들을 주님 보시 합당치 않은 것들을 다 좀 떨쳐버리고 정결하게 하시고 내 영혼이 다시 소생하게 해달라고, 살아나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27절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법도들의 길을, 이 정말 진리의 길, 바른 길, 이것을 잘, 법도들의 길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 그 말씀이에요. 그죠? 하나님 말씀드리고 바른 길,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그 바른 길을 좀 잘 깨닫게 해달라. 우리가 막 살다 보면 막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주변의 사람들의 영향도 받고 세상 풍조의 영향을 받기도 하고요. 내 어떤 육신적인 생각들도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벗어난 거죠. 이 바른 길, 주의 법도들에 합당한 이 바른 길을 좀 잘 깨닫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해요. 그죠? 그렇게 해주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 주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이 있잖아요. 성경에 기록된 것 사실 잘 보시면 기이하지 않은 게 없어요. 상당히 놀랍고 어떤 데 충격적이기도 하고 그런 내용들이에요. 성경을 잘 보시면 이러한 것들을 참 깨닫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을 내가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나이다. 전에 번역에는 제가 묵상하겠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그죠? 주의 기이한 일들을 묵상하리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묵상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암송을 하듯이 낮은 소리로 읊조리면서 이렇게 집중을 하는 거죠. 묵상이라고 하는 원래 뜻이 낮은 소리를 읊조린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암송이 그런 면에서 참 좋은 면도 있어요. 성경이 그렇게 묵상하고 읊조리고 집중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 말씀에. 막 복잡한 세상 일들, 세상 풍조, 어떤 내 어떤 욕심 이런 것들을 생각에 잠겨 있다가 말씀에 이제 집중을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하는 마음이죠. 그래서 32절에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 마음을 좀 넓혀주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마음이 우리가 이제 너무 눈앞에 있는 문제들 막 씨름하고 고민하고 이러다 보면 마음이 점점 쪼그라들잖아요. 그죠? 위축이 되고. 그래서 사실 하나님의 이 길이라고 하는 진짜 믿음으로 넓은 바다로 나가보라고 이제 그런 찬송도 있는데 참 넓어요. 온 세상을 보게 하시고 우주 만물을 보게 하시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이제 너무 막 위축돼도 눈앞에 그거밖에 못 보는 거죠. 좀 마음을 좀 넓혀달라는 기도를 해요. 너무 이제 위축이 돼 있었던 거죠. 근심, 걱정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천국 시민권자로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시고 영원한 나라를 약속하시고 그렇게 하셨는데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살아야 되는데 너무 쪼그라드는 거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깨를 좀 펴고 하늘을 올려다보고 막 그렇게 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마음을 좀 넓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믿고 그 약속들을 바라보고 전능하신 아버지 아니에요. 전능하신 아버지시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없는 게 없어요. 그 크신 아버지 좀 생각하고 마음을 좀 넓혀야 되는 것이죠. 너무 눈앞에만 가지고 그렇게 씨름할 일이 아니라 마음을 좀 넓혀주시면 제가 이 주의 계명들의 길, 이 진리의 길, 바른 길 제가 이렇게 갈 수 있겠나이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막 그게 안 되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렇게 주님의 이 길을 벗어나다 보면 결국은 이제 눌리고 영혼이 진토에 붙고 그런 데까지 가는 거 아니에요. 이게 하루아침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점점 이렇게 쪼그라드는 거예요. 어깨를 펴고 진짜 하늘 좀 올려다보고 마음을 넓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기억하고 말씀을 기억하고 좀 묵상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 제 길로 돌아오는 것이죠. 이런 이제 것들을 기도하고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연에 해당하는 33절, 40절 보시면은 이 탐욕보다 말씀을 따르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합니다. 33절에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이 하나님의 법도를, 율례, 법도, 증거 다 하나님 말씀들이에요. 말씀의 어떤 다른 측면들을 얘기하는데 어쨌든 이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쳐달라. 내가 끝까지 지키겠다. 34절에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이제 너무 마음이 위축되어 있고 육신적인 생각이 많이 좀 사로잡혀 있고 세상적 영향을 많이 받고 있으면 말씀을 이렇게 봐도 잘 들어오질 않아요. 말씀이 은혜가 안 돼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마음의 영혼이 뭐랄까, 좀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세상적으로 육신적으로 가 있으면 이 말씀이 영 들어오질 않는다. 그래서 다시 기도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가르쳐 달라고, 깨닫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주시면 딱 붙들고 지키고 끝까지 지키고 준행하겠다고 그런 기도를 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 깨닫게 해주셔도 말씀을 이렇게 준행하지 않으면 무시하고 성령의 감동을 무시하고 그렇게 하면은 또 성령의 감동이 또 점점 없어져요. 말씀을 깨닫게 해주실 때 잘 붙들고 그걸 잘 지키고 키핑하고 그리고 준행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 이제 결심을 하고, 이 우리 성경을 보실 때 항상 이제 기도를 하고 시작을 해야 돼요. 저희 눈을 열어주셔서 말씀이 귀한 것들을 깨닫게 해달라고, 가르쳐 달라고 성령께 기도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성경을 쭉 보시면 그날 그날 또 우리가 필요한 말씀들을 깨닫게 하실 거예요. 말씀의 양식이 매일 필요하다니까요. 우리 밥을 하루 세 끼 먹듯이 하루 넉 장씩 이렇게 보도록 이제 권면을 하고 있는데 그날 그날 필요한 말씀들이 있어요. 상황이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처리해야 될 일도 있고 지혜도 필요하고 용기도 필요하고 마음이 이렇게 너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을 수도 있어요. 걱정 근심 때문에 혹은 바쁜 일 때문에 여러 가지 뭐 등등 깨닫고 이렇게 새 양식, 새 은혜를 입어서 돌아와야 되는 것이죠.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분이 그 다음 기도를 보면서 36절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내 마음을, 마음의 문제, 37절에 내 눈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36절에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육신적인 어떤 세상적인 잠깐 쓰고 두고 갈 이런 데 너무 마음 뺏기지 않도록, 육신적인 어떤 물질적인 것이나 명예나 성공이나 저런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들에 향하지 않고 내 마음이 주의 증거들을 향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요. 이 마음이 이제 흘러가면 인생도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마음 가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거든요. 마음을 잘 지켜야 되는 것이죠. 생명의 근원이 우리 마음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지혜자가 잠언에. 마음을 잘 지켜야 돼요. 정말 하나님의 증거들, 이 진리를 좀 향해야 되는데, 마음이 자꾸 이제 육신적이고 다른 세상적인 것들을 향해 간다. 이렇게 되면은 점점 그렇게 가는 거죠. 여러분, 마음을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마음이, 눈이 가는 대로 또 마음이 따라가는 거예요. 37절, 내 눈을 돌이켜 자꾸 좀 뭘 보고 있느냐 하는 거죠. 뭘 보고 뭘 듣고 있느냐. 눈을 이렇게 좀 돌이켜서 허탄한 것들을 더 이상 보지 않도록. 허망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 마음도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주의 길로 돌아와서 나를 살아나도록, 영원히 소생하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것이죠. 38절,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 이 말씀을 읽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살아나는 거죠. 그 말씀을 제게 세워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해요. 말씀이 우리를 바로 잡아 바른 길로 이렇게 붙들어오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 말씀은 지속적으로 안 보고 드문드문 보고, 드라마는 지속적으로 보면 드라마의 영향을 더 많이 받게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말씀을 지속적으로 봐야 그게 끌려가지 않는다는 거죠. 마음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눈도 잘 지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도를 합니다. 정말, 정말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연을 이렇게 보시면 41절부터 48절 말씀을 믿고 즐거워함, 이런 내용들인데, 41절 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계시하시고 충만하게 드러내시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에요. 시편 보시면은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중요한 어떤 테마 중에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진실하심, 하나님의 성실하심, 그런 찬송을 참 많이 해요. 시편에 보면 하나님의 인자하심, 긍휼하심이잖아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사실 받는 거예요.
우리가 잘하면 칭찬하고 상 주시고, 잘못하면 혼내시고 벌 주시고 이렇게 하면 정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 혼이 많이 나겠어요. 근데 그 자비하심으로 또 대속하시고 용서하시고 또 은혜를 베푸시고 그러시잖아요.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이렇게 좀 멀리하고 이렇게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 손을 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인자하심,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이 구원이라는 말이 구조 구출이라 그랬잖아요. 죽어서 꼭 천국 가고 이게 다가 아니에요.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께 손을 내미는 게 부르짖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모든 게 구원에 속한 거예요. 우리가 문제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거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질병에 고통당할 때 거기서 구해 주시고, 뭐 이런저런 일, 사람들 관계 속에 인간관계에 어떤 문제들 때 허우적거릴 때 또 부르짖으면 구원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죠. 결국 죽음에서도 구원하셔서 영생도 주시고 천국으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하시는 모든 게 구원이에요. 구조, 구출 그런 말이잖아요. 하나님의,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우리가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이제 말씀에 충만하죠. 이런 것들을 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42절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겠나이다. 믿어봤자 뭔 소용있어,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내가 사실 내가 이 허우적거리고 이렇게 어렵게 된 것 자체가, 이 자체가 정말 주님 보시기에 아까 봤지만은 눈이 허탄한 대로 가고 마음이 탐욕을 향하고 그러다가 점점 그렇게 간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 당하게 되고 그러니까 비방도 당하게 되는 거죠. 이런 데서부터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으로 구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렇죠? 어쨌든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렇게 하면 또 건져주신다 하는 거예요. 예. 이런 이제 기도를 하고 있죠. 그리고 또 45절에 보시면은 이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믿고 따라가면 45절에 참 은혜로운 좋은데 45절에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였사오니, 말씀을 구하였사오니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오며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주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주의 법도의 길, 이 진리의 길을 걸어가면 자유롭게 돼요. 믿지 않는 자들은 특히 미신 이런 거 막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들은 동쪽으로 삼재가 어떻고 하여간 가리는 것도 많더라고요.
다. 하여간 뭐 가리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게 없죠. 이게 한 단적인 예인데, 어쨌든 하나님의 법도의 길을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우리가 죄악된 길이 아닌 바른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보장하세요. 보장하시기 때문에 뭐 괜찮아요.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그 길에서 자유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46절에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잠언에도 그런 말씀이 있던데 정말 바른 길을 걸어가는 자는 왕들 앞에 서게 될 것이라고 그런 얘기를 해요. 미국의 그 벤자민 프랭클린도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 별로 공부도 못한 사람인데 정말 말씀 중심으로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결국 나중에 대통령들 앞에 서게 되고 그럴 때 이제 이런 얘기를 간증을 하는 내용들을 책에서 본 적이 있어요. 왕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 선포도 하게 되고 수치를 당하지 않고 이제 명예를 얻게 된 그런 것들을 본 적이 있죠. 어쨌든 진리의 길을 걸어갈 때 자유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실제로 요셉이나 다니엘처럼 명예도 있고, 그리고 주께서 사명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47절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한다. 말씀을 굉장히 기뻐한다고 그렇게 이제 고백을 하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가 묵상을 하고 읊조리면서 정말 말씀을 이렇게 멀리하고 허탄한 것과 탐욕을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점점 이렇게 곁길로 가다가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일수록 정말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시면 소생시켜 주시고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열왕기하 7장 엘리사에 관한 내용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한번 잘 보십시오. 시편 119편 둘째 부분, 다니엘 11장, 디모데전서 4장 말씀 여러분 잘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